자, 이번에 제로가 패치를 먹었는데, 아니 이게 공속이 되게 빨라졌더라고요. 그냥 위민스가 딸깍하면 나가. 그리고 이것도 그냥 딸깍하면 나가. <laughs> 아니 이게 타임포스가 좀 많이 부족할 것 같긴 한데 보스를 한번 가봅시다. 와와와와, 씨 뭐야, 아까 봤어요? 이제 공중에서 쓸 수 있으니까 이거 피할 때 좀 좀 많이 편해졌는데? 아직 적응은 좀 해야 되긴 하지만 평딜은 적응이 안 되긴 해. 위민스, 풀설터, 문피시, 위민스. 근데 딜은 좀 줄긴 했다. 어. <laughs> 아, 자 미치겠네 이거. 아우, 정신이 없다. 어, 바빠진 건 진짜 확실해. 바빠지긴 했는데 재밌어. 와우, 공중택. 푸푸푸푸 푸푸푸푸푸 푸푸푸푸푸푸푸 푸푸푸푸푸푸푸푸푸푸푸푸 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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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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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푸푸푸푸. 어? 씨. 아. 치. 와. 씨. 와. 더. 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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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. 윈스 윈스 윈스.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. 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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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. 야, 이건 어. 오, 와와와. 미미미미미미미미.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. 미미미미미미미. 부부부부부부부부. 미미미미미미. 아씨, 진짜 미치겠네 이거. 미미미미미. 재밌어지긴 했는데 딜이 확실히 좀 많이 준 느낌이 드네. 어, 사이클도 좀 바뀌어서 적응도 안 되고 너프 당했지만 재미는 챙겼다는 거 어, 나쁘지 않은데요. 근데 포스를 좀 많이 쓰는 게 그런 것 같긴 해. 일단은 재밌게 바뀐 것 같아.